의원들도 이렇게 국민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그 무엇이 그들의 마음에도 있는 것인가? 라는 의문점이 생깁니다. 여러분, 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가 억지를 부리는 것이 아닙니다. 윤석열 검찰 독재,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깔아놓은 판에서 민주당이 이렇게 놀아 나서야 되겠습니까? 네, 안 됩니다. 우리가 집회가 이쪽에도 있고 저쪽 안쪽에도 있습니다. 그만큼 국민의 마음속에 분통이 얼마나 터지면 이렇게까지 우리가 하겠습니까, 여러분? 힘내셔야 합니다. 힘내셔야 합니다. 지치지 않아야 합니다. 저는 이렇게 항상 늘 말씀드립니다. 나라의 주인은 누구입니까? 네, 맞습니다. 주권이라고 했습니다. 민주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국민이 나라의 주인인 것입니다. 그런데 지금은 유신 독재 정권과 같은 나라의 주인이 손바닥에 왕자를 쓰고 온 사람의 대한민국이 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 이렇게 되셔야 되겠습니까?